야생화를 사랑하는 오완석입니다. 오늘은 야생화의 신비 144편으로 제주도 갯국화편을 보내드립니다. 갯국화. 제주도 2일차 여행인데요. 갯국화는 국화과에 속하며 여러 해살이 풀이지만 남부지방에서는 동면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으며 제주지역에서는 겨울에 갯국화를 만나곤 하는데요. 10월에서 11월까지 피며 겨울에도 동면하는 꽃으로 꽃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며 봄이 되면 본 가지에서 새순이 올라오고 새로운 꽃이 핍니다. 꽃 모양이 한겨울인데도 11월에 만개했을 때의 그 꽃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는 신비의 꽃, 갯국화입니다. 동영상으로도 짧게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녹화해 봤습니다. 우측을 바라보면 저 멀리 보이는 형제바위, 바닷가 바위에 파래가 파릇파릇 파도가 철석철석 규칙적으로 반복하는 파도소리, 한동안 머물러 그냥 바라봅니다. 힐링하는 시간이지요. 이 시간 참 행복합니다. 철원 철새도래지에서 보던 천연기념물 재두루미가 비행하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 신기하네요. 양식을 하는 양식장에서 넘쳐나오는 치어를 잡아먹으려고 모여든답니다. 신기한 풍경이죠. 가마우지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광경을 보고 있는데 돌고래가 갑자기 무리지어 나타나 우리를 반겨주고 있네요.
제주는 오는 날부터 연속으로 환호성이 이어지는 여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겨울에 남쪽 소식을 전할 수 있어 기쁩니다. 야생화의 신비 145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